안녕하세요. 스테디 에브리웨어 전보성입니다. 저희가 지난주부터 FW 제품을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소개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선선해진 날씨에 어울리는 sweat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daily wear 제품으로 sweat을 계속해서 구비해 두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에는 조금 다르게 sweat 제품을 준비해 봤습니다. 우선 달라진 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원단이 FW 계절에 맞게 변경되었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원단의 혼용률이 86% 면에 14% 폴리인데요. 제가 100% 면 소재를 선호하는 편이지만 기모가 들어가는 원단은 폴리가 약간 혼방된 원단이 부들부들하면서 착용감이 도톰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특성이 있어서 이번 FW에는 면 폴리 혼방의 sweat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겉면은 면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안쪽 기모면이 폴리로 이렇게 brushed 돼 있다 라고 봐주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훨씬 따뜻한 촉감이 들어서 가을, 겨울에만 좀 활용이 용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모가 없는 sweat을 계속해서 내왔던 거고요. 하지만 옷장이 이렇게 어느 정도 스테디 에브리웨어 제품으로 구비가 되신 분들에게 가을, 겨울에 필요한 제품을 생각했을 때 기모 sweat이 있으면은 또 빈 곳을 채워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 입었을 때 볼륨감이 있어서 실루엣이 다릅니다. 기모가 없는 일반 sweat 형태는 좀 축 늘어지는 측면이 있는데요. 근데 기모가 있으면 조금 볼륨감이 있는 실루엣이 나옵니다. 제가 입은 후드 집업도 이런 부분이 조금 볼륨감이 있죠. 네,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특성에 맞게 디테일도 조금 변경해 봤습니다. 일단 스웨트셔츠는 raglan 패턴을 차용했고요. 평소에 넣지 않던 V 거젯을 넣었습니다. sweat이 처음 나왔을 때 땀 흡수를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앞뒤로 붙었던 history가 있는데요. 그 시절에 스웨트셔츠는 운동복이었기 때문에 땀이 흐르는 것을 조금 더 흡수를 잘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디테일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그런 용도의 디테일이라기보다는 이 V 거짓이 있으면 조금 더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그런 무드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raglan 패턴에 대해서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이 원단이 조금 더 볼륨감을 살려주는 원단이기 때문에 큰 부담 느끼시지 않고 입으셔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스웨트셔츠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후드티에도 V넥 거젯 trim을 적용했고요. 전체적으로 crop하고 relax한 상동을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sweat 제품도 전부 다 washing 공정을 거쳐서 축류를 최소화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셋업으로 입으시기 좋게 팬츠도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일상복을 이렇게 표방하고 있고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저는 스웨트라는 제품 자체가 일상복에서 한 자리를 매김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평소에 동네 산책을 할 때 그런 식의 일상의 편안한 순간과 함께하기 좋은 옷이 되기도 하고요. 스웨트셔츠 같은 경우는 단품으로 셔츠와 레이어링 하면은 회사에 입기에도 괜찮고 여기저기 활용이 무궁무진하다 라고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저는 이제 반바지에 후드 집업을 매칭해 봤는데요. 간절기에 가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착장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계절이 워낙 짧다 보니까 항상 반바지에 스웨트를 즐겨 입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한번 입어보면서 어떤 식으로 스타일링하고 저희 일상에서 입고 보내면 좋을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relaxed 기모 후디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범규님은 1사이즈, 저는 2사이즈, 수찬님은 3사이즈 이렇게 사이즈별로 한번 착용을 해봤고요. 사이즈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다크 그레이 컬러 2사이즈로 한번 착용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기모가 있어서 그런지 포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좀 피부에 닿는 촉감도 확실히 좀 더 좋은 것 같고, 좀 이런 포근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요가 있을 것 같은 제품이고, 날씨가 좀 더 쌀쌀해져도 자주 손이 가는 제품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후드는 단품으로 입기에도 좋지만 아우터랑 같이 레이어링해서 입기에도 좋은 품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지난 시즌 제품은 살짝 아쉬웠던 점이 후드의 크기가 조금 작았어요. 근데 저희 이번 제품은 그 크기를 조금 조절을 해서 이제 레이어링을 해도 적당한 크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장 같은 경우도 티셔츠랑 레이어링하기 좀 적당한 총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장감이 있는 티셔츠와 함께 레이어링하는 재미도 있는 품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warm gray melange 3사이즈 착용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모가 들어간 이런 따뜻한 느낌의 이런 질감을 가진 이런 sweat류들은 바지도 같이 계절에 맞게 상의에 맞게 가져가는 걸 좀 좋아하는데요. 바지도 좀 brushed가 올라와서 같은 계절감이 느껴지는 그런 팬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착용한 거는 relaxed brushed cotton 팬츠 브라운 2 사이즈고요. 둘 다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가져가 주셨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뭐 조끼 패딩이나 이런 아우터류만 하나만 입어도 조금 더 추워진 계절에도 알맞는 그런 착장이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번에 스웨트셔츠를 입어봤습니다. 저는 warm gray melange 컬러 3사이즈를 입었고요. 중간중간 따뜻한 색이 덧대어져 있는 gray melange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바지는 brushed cotton pants regular 올리브 컬러 3사이즈를 입었고요. 지난주에 올렸을 때 바지에 대한 코멘트가 많으셨는데 실측 사이즈가 너무 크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원단 두께에 따라서 실측 1cm, 2cm는 착용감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측은 1, 2cm 클 수는 있으나 평소 착용하시던 사이즈로 입으시면 그 착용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더 명확하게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약간의 혼동을 드린 것 같아서, 실질적으로 저희 바지를 입으셨을 때 그 사이즈가 살짝 불편하셨다 하면은 그 사이즈를 그냥 이번에 가시면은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저희 기모 스웨트셔츠 1사이즈 좀 정 사이즈로 입어봤습니다. 저희 스웨트셔츠 특징이라고 하면 시보리가 좀 굉장히 탄탄하고 쫀쫀한 느낌이 좋고요. 품은 또 굉장히 편안하게 나와서 가볍게 입기 좋은 것 같고 여기저기 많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라 추천드립니다.
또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는 dark gray 색상 2사이즈 착용했고요. 저번 저희 기모 없는 저희 스웨트 셔츠가 있잖아요. 그 셔츠에 비해서는 원단감은 조금 더 부드러운데 기모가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처지지 않고 잡아주는 그런 약간의 탄탄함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따뜻하고 조금 더 부드러운 그런 착용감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바지는 regular straight 데님 팬츠 medium blue 2사이즈 착용했고요. 둘 다 이렇게 좀 정사이즈로 착용해서 착용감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후드 집업 제품들을 입어봤고요. 저는 네이비 1사이즈, 2사이즈, 3사이즈를 입어보셨으니까 체형에 맞게 사이즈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계속 네이비를 입어봤는데 스웨트셔츠부터 색감부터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원래는 엄청 진한 곤색 같은 네이비를 좋아하는 편인데 이런 스웨트셔츠는 좀 궤가 다르거든요. 조금 빈티지한 네이비 있잖아요. 빈티지 챔피언 스웨트셔츠라든지 그런 거에서 프린팅이 없는 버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좀 색감 이해가 더 잘 되실 것 같아요. 이거 실루엣적으로 봤을 때도 적당히 빈티지하고요. <laughs> 적당히 평평해요. 보통 후드 같은 기본 품목은 어떤 실루엣이냐에 따라서 완전 다른 옷이 되잖아요. 어떤 대기업 브랜드들은 이제 나이키 같은 브랜드죠. 그런 스포츠 브랜드에서 나오는 후드 집업은 되게 좁고 긴 형태예요. 사실 이렇게 둥그란 형태보다는. 그래서 저는 그런 <laughs> 후드 집업보다는 뭔가 빈티지스러운 게 좋긴 했거든요. 동그랗고 조금 짧은. 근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빈티지스럽진 않아요. 근데 굳이 따지자면은 동그랗고 짧은 형태죠. 그래서 이런 제품이 두루두루 입기가 좋아요. 이너로도 입기가 좋고 그냥 아우터로도 이렇게 그냥 데님이라든지 뭐 어떤 바지와 매치를 해도 크게 이질감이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원단이 저희가 바뀌었거든요. 기모감이 있고 그동안은 기모감 없이 조금은 힘이 있는 원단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류의 sweat들이 코트라든지 겨울 아우터들 있잖아요. 그 안에 받쳐 입었을 때 조금 더 쿨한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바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걸 입어보면서 느껴보니까 일단 착용감 자체가 되게 좋고요. 그냥 이런 편안한 착용감이 밖에 잠깐 나갈 때 이렇게 쑥 입고 나가기가 좋거든요. 사실 이렇게 따로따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셋업으로 입으셔도 충분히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네이비 1사이즈로 셋업으로 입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저희 후드집업 다크 그레이 2 사이즈로 입어봤고요. 착용감이 너무 좋아요. 이런 말 하면 좀 과장처럼 느껴질 수 있, 약간 구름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약간 부들부들하고 근데 또 무겁지는 않은 느낌이에요. 근데 안에는 또 기모로 돼 있어서 되게 편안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서 색감 또한 조금 다크 그레이 컬러가 블랙에서 살짝 물 빠진 색감이 도는 게 제가 좋아하는 그런 색감인 것 같아서 매장 방문 많이 해주셔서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폴리 혼방으로 된 스웨트의 장점이 조금 더 가볍고 착용감이 부드럽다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단어로 한번 표현해 보자면 몽글몽글한 착용감 같아요. 계절이 차가워질수록 일반 스웨트 바닥면이 차가워서 그런지 뭔가 손이 안 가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스웨터나 니트 같은 류에 손이 가는 이유가 되곤 하는데, 이런 기모 제품은 계절이 차가워져도 손이 가는 요인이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스웨트팬츠 같은 경우는 살이 맞닿는 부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많이 보완된다고 생각하고요. 반팔을 입고 입으셔도 살갗에 닿는 면이 부드럽기 때문에 조금 더 계절에 맞게 활용이 용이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계절에 잘 가다듬은 저희 스웨트 제품 잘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